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사주 시간입니다. 오늘 사주 시간 제목은 아, 전 법무부 장관 박범계, 네, 감옥 갈 일 생긴다. 감옥 갈 일 생기네 라는 제목입니다. 자, 이 전 법무부 장관 박범계가 법사위원회에 있으면서 아주 여기서 그냥 이 우리나라 그 장관을 한 사람으로서 그냥 일개 그냥 국회의원도 아니고 국무위원 장관을 법무부 장관을 했다는 사람이, 야, 그럼 입이 이 막말, 진짜 막말도 그런 막말이 없어요. 네. 지금 내가 대한민국의 국민이라는 게 쪽팔리고 창피해서 못 살 정도예요. 이재명이가 전과 사범에 그 지랄을 해가지고 순, 저 악령, 거짓말 아주 그 교활함이 그 이루 말할 수 없잖아. 네. 뭐 이 더불어 범죄당에는 그 부끄러움이라는 게 없어. 부끄러움. 더불어 범죄당, 그러니까 자, 당 자체가 범, 민주당의 범죄당이에요. 범죄인들만, 범죄인들이 부끄러움이 없는 거예요, 원래가. 범죄, 부끄러움이 있으면 내가 부정한 일을 하지 않고 비리를 저지르지 않고 불법된, 불법한 일을 하질 않아요. 부끄러움이 있으면. 근데 부끄러움이 없는 자들이 다 뭐냐면 죄를 짓는 겁니다. 어, 법사위원, 그, 참, 그, 내가 보면 막말에다가 하대, 사람들한테 하대하는 것도 이 뭐 돼요. 이런, 뭐, 한동훈 방, 법무부 장관이야 나이가 좀 어렵다고 그러지만, 김도우 법사위원장은 내가 볼 때도, 어, 박범계보다 손 위에 같은데도 박범계가 한, 뭐, 말을, 반말 하대를 하는 그런 거예요. 이렇게 티비, 티비에서 그 법사위원, 어, 네, 뭐, 저기, 그, 저, 진행하는 거 보면, 뭐, 어, 그, 김도우 위원장한테도 말을 아주 그, 거의 반말이 아니라, 아랫사람 약간, 그, 아랫사람한테 올리는 존칭, 어? 아랫사람한테 하는 그 반존대라고 하지, 반존대. 반존대를 쓰고 그래서 김도우 의원이 더 나이가 어리나? 근데 김도우 의원이 내가 박범계보다는 다, 박범계는 육삼 년생이야. 그 나이 얼마 안 됐잖아, 지금. 네. 올해 지금 뭐 나이 올해 육십하나인데, 그 만으로 육십 살밖에 더, 더 되지도 않는데 아주 시건방이란 시건방은 다 떨고 자기가 여기서 장관한 사람 나와보라고 해. 법사위원회에서 자기가 거기서 장관한 사람 나와보라고. 네. 지금 그 법사위원회 장관 출신이고 들어앉아 있어서 그게 가서 앉아있는 게 잘하는 짓이라고.
네, 법무부 장관을 했으면 어, 물러나가지고 장관으로서 원로로서 자기가 해야 되는데 거기 들어앉아가지고 입에 가서 입이 어, 내가 볼 때 그 입에 그냥 똥을 그냥 한 바가지 넣어놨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들어요. 그런데 왜 제가 이 감옥 갈 일이 생긴다고 할 때는, 자, 사람이 만상이 불효심상이야. 그러니까 심상이 잘못된 사람은 행동 자체가 다 잘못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박범계 장관이 법무부 장관을 할 때, 법무부 장관을 할 때 일이 무엇인가, 아, 박범계 장관이 수사 조사받아야 될 감옥 갈 일이 벌어지게 된다. 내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박범계가 하는 행동으로 봐서는 장관으로 있으면서 그 위세, 그 장관의 그 자리에서 위세를 떨 때 분명하게 불법적이거나 부정한 일을 저질렀다고 보여집니다. 이 사주가 맞다면 백 퍼센트 맞습니다. 자, 이 사주는 박범계 사주, 어, 인터넷과 유튜브 상에 다니고 있어요. 근데 이 두 개가 다니고 있는데 이 사주 같으면 내가 뭐 처음에는 이 사주인데 이 사주로 나왔는데 이 사주는 아닌 것 같고 이 사주가 맞다고 지금 박범계가 하는 거 보면, 박범계가 기토일주의 이 겁재격 사주에게 <clears throat> 진월에 이 겁재격 사주라고 토, 수, 목, 수, 화. 겁재, 겁재격 사주는 도둑놈 심보들이 겁재격 사주예요. 그래서 뭔가 재물과 권력을 눈앞에 놓으면 완전히 간쓸게 다 빼놓고 피를 그냥 그 뭐, 어, 어, 아주 그, 그 발린 개뼈다귀 하나 놓으면 그 피 발린 개뼈다귀를 핥다가 지쳐 죽을 때까지 핥다가 자빠지는 것이 겁재격 사주라고. 근데 겁재격 사주도 네, 사람이 심상이 바로 됐으면 아, 이렇게 어, 돈을 벌거나 어떤 임기응변하는 데는 또 타고난 그것이 있지만, 그거는 아, 인품이 참 교육이 바로 되고 심상이 바로 된 사람이 그렇지만, 심상이 잘못된 사람들, 이렇게 이 성악설을 믿고 따라가는 이런 사람 같으면 완전히 진짜 악귀 중에 악귀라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어, 그 피를 발라놓은 뼈다귀 하나 놓으면 그 피 발린 뼈다귀 위에서 그냥 그 개가 그 피를 발린 뼈다귀를 핥아, 혀로 핥아 핥아 지쳐가지고 죽을 때까지 핥아 제키는 게 이 겁재격 사주예요. 지금 어, 이 지금 박범계가 하는 걸 보면 이 겁재격 사주, 이 사주가 지금 맞다. 이, 이 사주는 아니다. 이렇게 보는 게. 그래서 자, 올해는 그 일단 뭐 지나간다고 하더라도 올해도 지금 좋게는 못 지나가죠. 나중에도 무슨 구설이거나 나요. 내년에 가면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이 오면 갑진년이에요. 내년 이십사 년. 갑진년이 오면 갑목이 와갖고 뭐예요? 정관이 가서 합을 하잖아. 정관이 합을 때, 합을 할 때 바르게 사람이 사는 사람들은 좋은 일이 있지만, 만약에 잘못된 사람이 그러면 정관이 가면 내 이놈하고 아주 엄벌을 처하는 단죄가 들어간다고. 왜냐하면 정관이라는 거는 바른 법도를, 바른 법도를 찾고 옳고 바름을 찾는데, 내가 편법으로 살아왔고 내가 불법과 비리와 잘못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대반 그냥 저걸 잡아다 주리를 틀어라. 대반 저 하다가 어, 태형을 치든지 뭐 진짜 뭐, 어, 뭐 주리를 틀든지 어, 뭐 진짜 뭐 거다가 뭐, 어, 뭐 진짜 뭐 갖은 뭐 형벌, 뭐 나쁜 형벌도 있지만 일단은 아주 개망신을 떨든지 이제 그렇게 돼야 돼. 그래서 내년에 갑목이 정관이 들어오니까 정관이 나를 합, 합을 해가잖아. 거다가 진토가 또 들어와요. 진토가. 자, 진진 삼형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진월에 진진, 진진 삼형살. 자, 삼형살이 되면 뭐라고 했어요? 삼형살. 첫 번째 교도소 가거나 감옥 갈 때. 아, 그 다음에 사고, 수술, 병원 뭐 이런 게 하고, 하나는 어, 골육상쟁 하는 거. 세 가지가 삼형살이라잖아. 그러니까 내년에 어, 감옥 갈 수 있는 일이 터지는데, 요것이 내 지금 지, 귀문 원진을 자리하고 있는 데다가 내년에 또 들어와서 태세에서 밀고 들어오니까 꼼짝없이 가는 거야. 그리고 진토 자체가 또 내년에 겁재잖아. 겁재, 겁재가 들어와서 진진 삼형을 때려버리는데 뭐 어떡할 거야. 거다가 이 정관이라는 게 들어왔으니 박범계가 지가 옳고 바르게 아, 어, 모범적으로 하고, 아, 참 사람이 어, 누구한테 향이 나고 귀하게 되는 사람이라면 내년에 어, 그 사람이 오히려 이름이 날 수 있어요. 정관이 들어오면 이름이 나지만 정관이라고 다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정관도 정관을 쓸 만한 사람이 가야 정관에 빛이 나는 거예요. 그 머리에 그, 그 관을, 그 진짜 아주 멋진 황금으로 된 관을 쓰는데, 그 관을 쓰는 사람이 사람일 때지만 그게 돼지한테 써놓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뭐 돼지목 날아가는 겁니다. 그 누가 그 돼지한테 쓰면 돼지목 날아가는 거지. 지금 어, 법무부 장관, 전 법무부 장관 박범계는 내년에 작살이 날 수 있다. 이십사 년 감옥 갈 일 생길 수 있어요. 운 자체가 지금 정관을 자기가 편법으로 살아온 사람이 정관이 들어갔으니까 백 퍼센트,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아, 내년에 박살난다. 만약에 감옥을 가지 않으면 신상에, 몸에 신상이 문제가 생겨서 갑자기 어, 그냥 어, 사고, 급변사고나 교통사고, 수술, 병원에 수술을 하거나 쓰러져서 뭐 진짜 잘못될 수 있는 그런 일도 벌어나, 벌어질 수 있어요. 만약에 감옥을 안 간다고 하면 신상의 몸이 다 망가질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사주 시간, 네. 전 법무부장관 박범계 감옥 갈 일 생기네, 생긴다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